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아, 요즘 경매하기 참 힘드시죠? 어, 지금 어, 매매사업자하고 임대사업자에 대한 대출을 전면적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경매 시장에서 보다 많은 대출을 일으켜서 어, 소자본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가 좀 깨져버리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에 음, 자기 자본금을 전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대출, 대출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물건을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어, 주택이 아닌 다른 종목으로 어, 변경을 해서 어, 낙찰을 받거나, 이 두 가지 방안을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제가 다시 한번 저 요번 대출건에 대해서 발표한 것들을 좀 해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축하받을 만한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낙찰을 받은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좀 축하를 해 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물건을 좀 올립니다. 예, 물건은 다세대 주택이에요. 어, 이분이 뭐 일정 금액을 좀 갖고는 있었는데 어, 레버리지를 좀 쓴다면은 상당히 큰 물건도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대출 여건이 쉽지 않아서 조그마한 거, 아주 그 지역적으로 좀 우수한, 잘 팔릴 수 있을 만한 물건, 지역은 아닙니다. 지역은 그렇게 음, 매매가 잘 이루어지는 지역은 아니고 그 지역에서 굉장히 우뚝 좋은 물건으로 딱 선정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 경매에 나왔기에 요번에 한번 입찰을 해봤습니다. 감정금액은 사억에 감정이 됐습니다. 뭐 사억이라는 돈이 어, 감정평가사님들이 어, 이렇게 저렇게 잘 조사해 갖고서는 실가에 가깝게 아마 했던 이런 금액일 겁니다. 이게 거의 실거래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찌된 일인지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러는 건지 대출이 쉽지 않아서 그런 건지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어요. 이억 팔천이백만 원. 이 사이에 굉장히 많이 어, 단계가 있었겠죠. 한 십 퍼센트씩 내려오니까. 근데 이 단계까지 내려왔을 때 사람들은 아이, 아직은 뭐 이렇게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두고 있다가 저도 어, 지난 회차도 보고 있었고 요번 회차도 보고 있었는데 딱 요번 회차 딱 떨어지는 걸 보고 이제는 달려들 때가 됐다. 이게 아마 삼 회차, 사 회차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는 들어갈 때가 됐다 생각을 해갖고서는 음, 입찰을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한번 해보십사 이렇게 해서 우리 회원님이 어, 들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을 조사해 보니까 어, 집이 이렇게 신축이에요. 거기 딱 하나만 신축이고 나머지 주택들은 전부 다 구억입니다. 또 하나는 거기가 그 나머지 집들이 주차 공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어, 주차 단속 카메라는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어, 집합 건물로 새로 신축되어 있는 집, 집은 보통 피로티 구조로 해서 어, 주차를 가능하게끔 많이 만들어 놓죠. 각자 집 한 대당, 한 집당 한 대씩은 돌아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선호도가 굉장히 있는 상황이죠. 다른 구옥들은 지금 보니까 주차 공간이 없어 갖고 벽을 다 허물어 갖고 어, 벽 없이 그냥 주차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어, 지역적으로 지금 뭐 그다지 전국적으로 집이 막 잘 매매되는 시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지역 내에서 만약에 이사를 생각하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어, 주거 공간을 찾는다면은 아마 이 집으로 몰리지 않겠는가 해서 제가 이 물건을 추천을 했고 금액을 음, 썼습니다. 금, 어, 그래도 여태까지 참아오시다가 엄청나게 <laughs> 많은 분들, 다섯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그래갖고, 어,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어, 십일은 제가 트레이드 마크니까 여러분들 다 알, 알다시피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 등은 삼억 이천만 원에, 어, 이 등이 들어왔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내가 추산을 했냐면요. 음, 만약에 잘 안 풀린다 그러면 전세를 놓을 생각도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의 전세는요, 어, 주택도시공사에서 얼만큼 대출을 해주냐가 전세금의 포인트예요. 딱 그 전까지, 그 선까지 딱 전세금을 놓으면은 여지없이 나갑니다. 그래서 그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어, 그 기준은 공시지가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로 하면은 전세 보증금을 주택보증공사에서 어, 보증해 줄 수 있는 금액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금액을 한번 산정을 한번 해봤어요. 주택의 공시지가를 음, 알아보는 곳인데 제가 이렇게 찍어 갖고서는 쭉 봤더니 어, 얼마가 나오냐면은 이억 사천구백만 원이 공시지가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억 구백만 원 곱하기 백이십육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삼억 천삼백만 원이 나와요. 이거는 뭐 국가에서 그냥 대출을 딱 해주는 그런 금액입니다. 만약에 이거를 들어가는데 제가 임차인으로서 들어가려 하니 돈이 부족 없습니다. 저 대출금 좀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국가에서 인정하는 금액, 그게 삼억 천삼백만 원. 저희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근사하게 뭐 한 천만 원 정도, 천이백만 원 정도의 전세금과 매수 금액의 차이가 한 천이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전세 놓고 좀 기다리셔도 되고, 여기 지금 투자하시는 분은 전세를 염두에 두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놓을 수도 있고 매매를 갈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 전세 금액보다 매매 금액이 훨씬 높은 게 어, 일반적인 부동산 어, 어떤 흐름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어, 여기서 어, 사억까지는 못 받는다 할지라도 조금 낮게, 낮게 좀 판다고 생각했을 때 삼억 팔천, 그러면은 뭐 한 육천 정도의 갭은 벌어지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저와 같이 이렇게 단톡방으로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고 이런 경험치들 많이 얻어 가시는데, 음, 만약에 돈을 좀 갖고 있으시면서 투자를 좀 해보려는데 아무, 어떤 물건이 좋은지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도 정보도 없은 상태라면은 한번 저희 그 업체에 어, 의뢰를 해 보신다면은 저희들이 최고의 물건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말씀을 해주시면은 음, 저희들은 아주 최선을 다해서 어, 물건을 골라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